이번엔 33번. 자, 33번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33번 문제는 이렇게 돼 있네. 자, A가 1보다 크고 B도 1보다 크고, 자, Y는 A의 x-b의 그래프도 있고, 자, 이거 위의 점, 자, 뭐냐, A 2, 얼마? 14를 지난대. 자, 위의 점 2, 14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있대. 자, 직선이 또 두 번째 함수 y는 로그 함수인데 로그 a x 플러스 b와 만나는 점, 그 점의 이름이 B점입니다. 자, 그리고 점 A를 지나고, 자, 이렇게 좀 긴 문제는 어디서 끊어 읽을지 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점 A 지나고, 자, 이번에는 뭐야? Y축에 평행한 직선이야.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자, 어떤 함수와, 자, 다시 또 요거와 만나는, y는 로그 함수와 만나는 a의 x 플러스 b와 만나는 점을, 자, 우리는 이름을 뭐라고 했나? C라고 했어. 자, 이때 삼각형 A, C, B의 넓이가 78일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뭐 AB 값을 구해라 라는 거겠지. 목적. 자, 이렇게 문제 파악했으면 <coughs> 문제는 직접 그림이 그려져 있지만 선생님 여기다 한번 다시 그려볼게. 좀 크게. 자, 큼직큼직하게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자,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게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동시에 나오면 더군다나 밑이 똑같아. 그럼 얘 두 개가 어떤 관계인지를 먼저 보는 거야. 자, 이렇게 만약에 y는 ax 빼기 b의 그래프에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게. 자, 역함수를 구하면 x와 y의 자리를 바꾸면 되지. X는 ay제곱 빼기 b가 되고, 따라서 ay제곱은 x 플러스 b가 되고, 자, 지수와 로그의 정의관계식에 의해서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b. 어? 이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주어진 로그함수하고 똑같아. 아, 두 그래프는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구나. 다시 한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문제에 동시에 주어졌어. 그리고 밑이 똑같아. 그럼 무엇을 의심하라? 역함수 관계인지 아닌지를 한번 살펴보자 이거야. 역함수를 빠르고 정확하게 직접 구해보면 되겠지? 자, 그런 다음에 y는 x 직선을 그럼 그릴 거야. 왜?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이루니까. 자, 그런 다음에 로그 함수하고 지수함수하고 쭉 그릴 건데, 자, 지수함수를 먼저 그려볼게. 지수함수. 자, 얘 지수함수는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b야. 자, 어딘가에 점근선이지만 여기선 점근선이 중요한 요소는 아니기 때문에 어딘가부터 여기서 지수함수가 이 정도로 이렇게 쫙 그려질 거야. 얘가 바로 y는 a x제곱 빼기 b의 그래프가 되고, 그러면 y는 x에 대칭되게, 자, 여기서 이만큼 떨어졌다면 비슷하게 떨어뜨려서 여기를 지나면서 요 점을 같이 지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바로 로그 함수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될 거야. 자, 이때 우리가 a점의 좌표는 지수함수 위에 있대. 자, a점의 좌표가 지수함수 얘를 지나고, 자, 그리고 a도 1보다 크고 b도 1보다 크니까 둘 다 a1보다 크다 해서 뭐가 돼? 우리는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어. 문제에서 a점이 여기에 있어. 여기에 얼마? 2,14로 이렇게 쫙 해서 그럼 여기가 2가 되겠지. 자, 그리고 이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있대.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얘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기울기는 1입니다. y는 x라는 직선의 기울기는 1이고, 우리가 그려야 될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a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은 얘하고 y는 x하고 무슨 관계야? 수직 관계가 될 거야. 자, 이 정도로 여기서 수직 관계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수직 이렇게. 자, 얘가 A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수직관계 바로 찾아서 그려주시고, 또 이제 A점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요거네, 요거. 아까 우리 X좌표 표현할 때 했던 거. 자, 그리고 여기가 Y좌표에서 여기가 12가 되겠지? 자, 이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로그 함수와 만나는 요 점, 로그 함수와 만나는 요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아, 여기. 로그 함수와 만나는 요 점을 뭐라고 한다? B점이라고 한다. 아, 여기가 B점.
자, 그리고 자, 다시 이제 또 A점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 그렸지? 그 직선이 로그함수와 만나는 요 점을 우리는 C점이라고 하자라고 한 거야. 됐지? 어디가 C점이야? 여기가 C점이야, 여기가. 자, 그러면 우리가 뭐냐 이제 자, 가까이 그리니까 잘 안 보인다. 삼각형 ABC지, ABC. 삼각형 ABC를 빨간색으로 표현하면 자, A, C까지는 요렇게 되고 AB는 요렇게 가는데 C는 자, ABC니까 얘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즉 하얀색은 곡선이고, 자, 곡선을 조금 더 좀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자, 여기가 좀 그림이 이상해졌지만 이렇게 간다고 봅시다. 그러면 다시 빨간색 ABC의 넓이가 ABC 요 빨간색 넓이가 얼마다? 78로 나왔대. 그러면 빨간색 넓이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자, 빨간색 넓이는 어떻게 돼? 얘를 밑변으로 하고 요 정도를 높이로 해도 구할 수 있어. 그런데 또 어떻게 해도 B에서 요 AC라는 변에 수선을 이렇게 그릴 거야. 수선을. 그런데 B점의 좌표부터 구할까? 그러면 자, B점의 좌표. 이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역함수 관계이니까 y는 x 대칭이지? 그러면 A점은 지수함수 위에 있고 B점은 로그함수 위에 있으니까 두 점도 역함수 관계에 있는 거야. 즉 y는 x 대칭의 관계라고 14,2가 된 거야. 즉 여기가 얼마? 14가 된 거고. 자, 여기 2가 어떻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거야. 이렇게. 즉 요 교점이 생겨. 왜? 자, 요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그리면 여기도 얼마의 길이? 여기도 2의 길이. 여기도 얼마의 길이야? 2의 길이가 돼야 되니까 이 점은 2,2가 되고, 자, B에서 이렇게 쭉 Y축의 수선을 그리면 얘도 수선이 될 거고 이 좌표는 얼마가 돼? 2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빨간색으로 볼게. 자, 요 길이가 요 길이 AC라는 변의 수직인 점이니까, 즉 수선의 발이니까 얘를 H라고 하면 BH가 삼각형 ABC의 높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문제에서는 그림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옆에다가 잘 그려야지만 이게 보여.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뭐냐? 일단 먼저 어떻게 풀까? A점, 점 A. 자, 얘를 어디다 대입할 거야? 자, 이것을 지수함수 y는 ax 빼기 b에 먼저 대입해서 관계식을 한번 찾아보자고. 자, 어떻게? 자, y자리에 14를 x자리에 얼마? 제곱을. 자, 이렇게.
됐지? 그런 다음에 또 우리 뭐가 또 존재할 수 있을까? 뭐가 또 존재할 수 있을까? 2,14가 되고, 잠시만. 아, 그러면 요 관계식은 이따가 써먹고, 자, 요 말고 또 AB에 대한 관계식 당장에 뽑을 게 없잖아. 그러면 이제 뭐야? 삼각형 ABC로 가자고. 삼각형 ACB. 자, ACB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자, 요 AC의 길이, 얘를 밑변으로 할게. 곱하기 높이가 얼마야? BH. 자, 그러면 ACB의 넓이는 78로 주어졌고 2분의 1 곱하기 AC의 길이는 아직 몰라. 그런데 BH의 길이는, 자, BH 여기 길이, 그럼 얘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와 같네. 얼마? 12로. 자, 12. 그러면 약분해서 6이 되고, 따라서 AC의 길이는 6 나누면 13이 되겠네. 아, AC의 길이, 자, 요 길이가 13이야. 그러면 여기서 요 점에 이렇게 Y축의 수선의 발을 그리면 요 길이도 얼마가 돼? 13이 될 거니까 요 지점의 값은 얼마야? 1이 되겠네. 잠시만. 아, 여기 11 잘못 썼구나. 14인데. 그래서 얼마? 여기 1이 될 겁니다. 1. 아, 그러면 우리는 이 AC의 길이로부터 무엇을? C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어. 다시 우리 AC의 길이를 얼마로? 13으로 구했지? AC의 길이는 바로 여기 14에서 여기까지의 길이와 같고, 그러면 요 차이가 13이니까 요 값은 1이 될 거야. 즉 C점의 좌표가 얼마? 2,1입니다. 자, C점의 좌표가 2,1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때 C 2,1은 어떤 로그 함수 그래프 위의 점이잖아. 자, 로그 함수 y는 얼마냐? 로그 a에 x 플러스 b에 또 대입을 해주면 AB에 대한 관계식이 또 나올 겁니다. 자, C. 그러면 다시 대입합시다. 어떻게? X자리, Y자리에 1 대입하고 로그 A에 X자리에 2 대입하고 이렇게. 그러면 자, 로그 A의 얘가 1이면 얘는, 자, 얘 두 개 밑과 진수는 어떻게 돼? 같은 값이 되겠지? 이렇게. 따라서 여기서 B는 A 빼기 2가 될 거야. 자, 얘를 기역식이라고 하고 얘를 니은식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기역, 니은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잖아.
자, 우리의 목적은 뭘 구하는 게 목적? AB 값 구하면 되니까. 그러면 연립만 하면 이제 다 끝납니다. 자, 두 개 연립하는데 A제곱 빼기 B야. 근데 B 자리에 뭐야? A-2는 14가 될 거고, 정리 A제곱 빼기 A에 플러스 2 넘어오면 마이너스 12는 0 되겠네. A 플러스 3과 A 마이너스 4 인수분해되고, 이때 A 값 무엇보다 크다? 1보다 크다. A 1보다 크니까 A는 얼마야? 4가 됩니다. A가 4가 되니까 B는 얼마야? 2가 됩니다. 자, A 곱하기 B의 값은 여러분들이. 자, 이제 36번. 자, 36번 가고 38번 남았습니다. 그러면 수능완성 수학 1 파트 1단원 그게 정리가 될 거야. 만약에 선생님이 어저께부터 오늘까지 동영상 업로드한 문제 말고 다른 질문이 있다면, 또 다른 질문이 있다면 우리 다음 주에 이제 다시 학원에서 같이 공부할 때 그때 질문거리 잘 체크해와. 체크 안 해오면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질문 많이 하시고, 자, 우리 모두 1등급 갈 수 있어. 그거 거짓말 아니잖아. 자, 첫 번째는 1이 아닌 두 양수 AB가 있어. 자, X도 1이 아니고요, Y도 1이 아니고요, X 양수, Y 양수랍니다. 자, 사실 얘는 밑조건, 진수조건 얘기하는 것뿐이야. 자, 문제는 따라서가 아니라 로그 XY는 2 플러스 로그 2x 플러스 로그 <clears throat> x의 16을 만족시킨대. 자, 이때 무엇을 x 6제곱분의 y의 최대값 large M, 최소값 자, small m을 구해서, 이거 최대값 최소값이 아니라, 자, 이거는 x 어디에서 a일 때 무슨 값을 갖는다? 최소값 m을 갖는다. 자, 이때 a 플러스 m의 값을 구하자. 문제는 조금 단순해 보여. 그리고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자, 일단은 얘를 정리해서 관계식을 만들 건데 저 식을 어떻게 시작하느냐라고 생각해 보자고. 자, 우리가 밑 문자야. 변수, y도 변수고. 근데 여기 밑이 2라는 수가 있고 얘 2도 2의 4제곱의 힌트가 있어. 아, 그러면 밑을 2로 하는 로그로 다 바꾸자.
그러면 좀 뭔가 계산하기 편한 밑 2인 로그로 정리하자. 자, 그런데 얘를 밑 2인 로그로 정리할 때 쓰려면 어떤 공식? 밑변환 공식. 새로운 밑이 나왔어. 2라는. 그러면 로그 2x분의 로그 2의 y가 되고, 됐지? 2는 숫자 2는 그냥 그대로 쓰고 로그 2의 x도 그대로 쓰고, 자, 얘가 밑이 2인 로그로 바꿀 건데 밑이 2인 로그로 바꾸면 뭐 바로 계산해도 좋고 로그 2의 x분의 로그 2의 16이고 로그 2의 16은 얼마? 4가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뭐 할 거냐? 양변에 로그 x를 곱해서 정리할 거야. 왜? 우리는 어떻게 되든 간에 x 6제곱분의 y의 모양을 만들어 버릴 거거든. 자, 그럼 여기가 로그 2 x 곱하기 2 플러스 로그 2의 x 플러스 로그 2의 x의 x분의 4가 되고, 자, 이제 이거 전개 이렇게. 그러면 자, 요거부터 전개할게. 이 두 번째 거부터. 그러면 가로 로그 2의 x의 제곱 플러스, 자, 이렇게 전개할게. 2 로그 x, 아니 로그 2의 x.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약분 되겠네. 얼마? 플러스 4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x 6제곱분의 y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G 로그 2y에서 x 6제곱분의 y의 모양을 얻으려면 방금 전에 정리했던 이 식의 양변에 무엇을? 로그 2의 x 6제곱을 뺀다가 되는 거야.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러면 로그 2의 y 빼기 로그 2의 x의 6제곱, 얘가 뭘로 바뀌어? 로그 이따가 다시 쓰겠지만 2의 x 6제곱분의 y로 이렇게 바뀌잖아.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얻어낼 수 있다고. 그래서 개념이 아주 익숙해져야 돼. 개념만 익숙해지면 여러분들 점수는 순식간에 나옵니다. 개념만 익숙하면 문제풀이는 설명 듣고 또 연습하고 설명 듣고 연습하면 저절로 능력이 키워져. 어디까지? 2등급 최고 꼭대기까지는. 근데 1등급 되는 거는 그 다음 단계가 좀 필요해. 사고력. 그 사고력 별거 아니야. 틀려도 좋으니까 문제 끝까지 읽고 포기하지 않는 습관을 갖는 거야. 자, 선생님이 쉬운 말 했잖아. 2점짜리, 3점짜리와 4점짜리 13문제 중에 4점짜리 13문제 중에 반 정도를 다 맞출 수 있어. 그럼 나머지 몇 문제 정도 남냐?
그러면 13문제 반이니까 6문제에서 한 6문제, 7문제 정도 남아. 거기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거야. 그럼 마지막에는 21번과 30번만 남기는, 우리 킬러 문제라고 하지. 21번과 30번만 남기는 28문제 다 맞출 수 있는 실력 키울 수 있다고. 정말입니다. 선생님 거짓말 안 하잖아. 자, 그럼 여기도, 자, 여기에서 이제 뭐 할 거야 또? 로그, 자, 2의 x의 제곱 플러스 2 로그 2의 x 플러스 4에다가 빼기 로그 2의 x의 6제곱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자, 좌변은 다시 한번 이쪽 좌변은 로그 2의 x 6제곱분의 y로 정리되고, 자, 여기서 얘가 6 로그 2의 x가 되겠지. 어? 플러스 2 로그 2의 x와 마이너스 6 로그 2의 x야. 정리하면 로그 2의 x의 제곱 한 번 더 써주고 얘와 여기 부호까지 잘 판단해 정리하면 마이너스 4 로그 2의 x야. 뒤에 플러스 3 있고. 자, 그러면 얘 완전 제곱되네. 로그 2의 x 빼기 2의 완전 제곱이야. 그런데 이 모양을 잘 봐야 돼. 여기는 로그 없잖아, 목적에는. 자, 우리 이 식은 로그까지 있어. 그러면 단계 단계로 어떻게? 따라서 로그 2의 x 6제곱분의 y는 이 전체는, 자, 얘가 얼마일 때 로그 2x가 2. 자, 즉 얘가 0이 될 때, 일 때 최소값 얼마 가져? 최소값을 얼마로 갖는다? 여기 플러스 0이 있잖아. 2차 함수처럼 본 거야, 2차 함수. 얘는 어떤 하나의 다른 변수 large y라고 봐도 돼. 얘를 large y라고 이렇게 봤다면 large y는 2차 함수 꼴이야. 그럼 요 안에 실수가 0일 때 그때 최소값 얼마 나온다? 0이 나온다. 뭐가 로그까지 붙여서 우리의 목적은 로그가 없는 거에 최소값 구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x는 얼마로? 4로 구하고 이 4가 바로 a 값이야. 그러면 다시 여기 살짝 지우고 갈게. 우리는 어떤 생각을 이제 마무리할 수 있을까? 로그 2 밑이 1보다 크잖아. 그럼 얘는 뭐야? 증가야, 증가. 로그까지 합쳐서 얘는 증가야. 자, 증가에서 최소일 때는 진수도 최소이다. 아, 자, 로그 2에 x6제곱분의 y의 최소값이 결국은 얼마였어? 0이었잖아. 자, 이 값이 0이야. 가장 작은 값이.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얘는 증가고, 그러면 x6제곱분의 y의 최소값은 자, 이 값이 0일 때 진수의 값이 바로 x6제곱분의 y의 최소값이 얼마? 2의 0제곱. 자, 이 두 개가 같으면 2의 0제곱은 x제곱분의 y다. x 6제곱분의 y다라고 할 수 있잖아. 2의 0제곱 얼마? 1이 된다고. 얘가 바로 얼마야? m이라. 그러면 4 곱하기 1이야. 아, 미안. A 더하기 m이니까 얼마냐? 4 더하기 최소값 1에서 얼마? 5가 됩니다. 자, 이제 37번, 38번 중에 38번은 정말 간단한 문제지만 그래도 우리 등비수열하고도 관련이 돼 있고 지수함수하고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번 좁혀봅니다. 자, 1단원 마지막 문제. 자, 38번은 방사선 입자가 있는데 보호막을 한 개 통과 후는 방사선 세기를 얘기해. 통과할 때마다 방사선 입자의 양은, 즉 통과, 한 개 통과한 후에는 바로 전에 얼마가 돼? 바로 전. 자, 바로 전이라는 거 통과 전이잖아. 통과 전. 얼마가 되는 거야? 바로 전 양의 5분의 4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그 보호막이 어느 정도의 비율 정도로 그 차폐라고 하지, 차단이라고 하든. 자, 차단을 해줘. 바로 전 방사능 양의 5분의 1 정도를 차단해 줄 때가 있겠, 차단해 준다는 뜻이겠지. 자, 그럼 한번 그림으로 한번 해볼게. 자, 문제는 입자의 양이, 방사선 입자의 양이 첫 번째 보호막을 통과하기 전 방사선 입자의 양의 1000분의 1 미만이 되도록 최소한 n개의 보호막이 필요하대. 자, 그러면 처음, 자, 이거 바로 문제 읽었으니까 얘는 바로 가보겠습니다. 처음 방사선 양인데 귀찮지? 그냥 처음 양이라고 할게. A값. 자, 이제 A가 자, 통과할 거야. 어디? 보호막 한 개를. 그럼 바로 전에 몇 분의 몇이 남아? 5분의 4가 되는 거야. 자, 여기 한 개 통과한 거지. 그러면 얘가 두 개째 통과할 거야, 이렇게. 자, 방사선을 통과했습니다. 몇 개째? 두 개째. 그러면 바로 전의 5분의 4가 된다는 거야, 방사선 양이. 그럼 바로 전이 얘였는데 이거의 5분의 4가 되니까 얘가 뭐가 돼?
5분의 4의 제곱 A가 되는 거야. 그러면 만약 3개째 통과하면 5분의 4의 세제곱 A가 되겠지. 자, 이렇게 통과해서 자, N개를 통과해서 최소 N개를. 그럼 방사선 양은 어떻게 돼? 2개 통과 후 양은 제곱, N개 통과 후 양은 5분의 4의 N제곱 A가 되겠지. 자, 이게 문제의 조건은 첫 번째 보호막을 통과하기 전, 그게 바로 처음 양이라고 했잖아. 이거에 몇 배 미만이 된다? 1000분의 1 미만이 된다야. 처음 양의 1000분의 1 미만이 되도록 이 자연수 n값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AN은 이미 약분돼 있고, 자, 이 n값 구하기 위해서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면, 자, 이 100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로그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쓸 거야. 그리고 이 5분의 4를 10분의 8로 놓을 거야. n 떨어뜨려서 곱하고, 자, 5분의 4를 10분의 8로 놓고, 자, 이쪽 우변 얼마? 마이너스 3이 됐겠지. 자, 여기다 계산할게. 그러면 n 되고 로그 8 빼기 로그 10이 될 거고 마 3. 자, 이 8은 2의 세제곱이라서 이 세제곱 지수가 앞으로 내려와서 곱해질 거 아니야. 따라서 n 곱하기 3 로그 2 빼기 1 마이너스 3 이렇게. 자, 여기다 이제 시원한 계산해 봅시다. n 3 곱하기, 자, 로그 2를 얼마로? 0.3으로 쓰자. 빼기 1 마 3. 그러면 n, 자, 얘 0.9 빼기 1. 그럼 뭐야? 곱하기 마이너스 0.1 마 3. 자, 마이너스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0.1분의 3은 얼마? 30이야. 근데 여기 등호 없어. 자, n은 얼마야? 최소한 몇 개? 최소한 몇 개? 자, 들리네, 들리네. 자, 31개를 지나야 된다라고 써야 돼. 30개로 쓰지 말고. 아무 생각 없으면 또 보기에 30개가 있거든. 자, 왜? 등호 없잖아. 30보다 커야 되는 건데. 그럼 최소한 몇 개 지나야 돼? 31개의 보호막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자, 이제 선생님이 어저께 오늘 좀 이어서 이 동영상 찍으면서 조금씩 요령이 생겨요. 동영상 어떻게 하면 업로드가 좀 빨라질지. 근데 아직도 이 15분 정도의 이 타이머를 안 누르고 있어. 아, 선생님 그게 조금 한계 같아. 이거 이렇게 해서 15분 맞춰놓고 있는데, 그래도 이거 누르는 걸 깜빡깜빡해서 아까 파일도 한 24, 27분인가 될 거고, 지금 어차피 4문제 정도 연속적으로 풀어서 20분 넘을 거예요. 그래도 동영상 업로드 한번 제대로 시켜봅시다.
자, 1단원 수업 듣느라고 고생했습니다. 복습 많이 하십시다.